장두성 선수가 도루하다 아웃되는 위험 부담을 짊어지더라도 도루를 시도하는 게 오늘 경기를 이기게 할 확률이 좀 더 높아 보였는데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한 건 굉장히 아쉽다라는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7회 초에 김동혁 선수 대주자는 아직 7회 초기 때문에 도루로 뛰다가 아웃이 되는 것보단 뒷타자들이 밀어볼만 했고 또 타자주자가 유관남 선수니까 도루를 시도 안 해도 주자를 바꿀만 했어요. 근데 9회는 상황이 좀 다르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좀 아쉬운 게 장두성, 김동혁이라는 진짜 좋은 대주자 요원이 두 명이나 이제 생기게 됐는데 오늘같이 이렇게 안 통하는 날에는 앞에 말씀드린 좀 짜내는 경기를 해보면 좋지 않았을까. 특히 에이스인 감보아 선발에다가 불펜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현재 폼에서 홍민기, 최준용까지 있었으면은 조금 더 확률이 높은 그 도박을 걸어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장두성 선수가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던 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냥 물론 결과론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장두성 선수가 도루를 하다가 아웃이 돼도 가만히 있어가지고 이 2-4 1루 1-4 1루에서 장타가 나와서 점수가 나는 것보다 확률이 높아 보인다는 거고, 그리고 뒤로 갈수록 또 힘들어지는 경기 양상을 띄고 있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입니다.